아직도 매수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계실 걸로 사료됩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의 조정이 있다고 하더라도 대상승에 비해서는, 즉 앞으로 다가올 대상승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반갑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바이낸스 일봉이고요. 일단 월봉 주봉 보시기 전에 오늘은 월봉의 마감일이자 또 팔월봉의 갱신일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대응이 팔월 방향성을 말해줄 수 있느냐, 뭐 요거까지는 아니더라도, 그죠? 월봉이라는 건 원래가 음봉도 갔다가 양봉도 갔다가, 그 다음에 이 지표라는 건, 그리고 차트라는 건 항상 초단기부터 시작된 어떤 그런 효과들이 점차 나비 효과처럼 번져나가면서 그 다음에 장기 지표인 주봉과 월봉을 변화시키는 뭐 이런 모습들을 예상을 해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일단은 지금 현재 단기 반등 포인트 살짝 나온 것 같고요. 다만 조금 눌리고 나서 그 다음에, 그죠? 월봉이 아마 시작점은 양봉이 되지 않을까. 월봉에 전환되면서 양봉으로 출발을 했다가 양음 양음 이렇게 거듭을 하다가 결국에는 팔월달 월봉은 양봉으로 한동안은 계속 머물게 되지 않을까 추정이 됩니다. 일단 초단기 반등 포인트 말고요. 재진입 시기는 저는 이십이 케이 후반대로 보고 있어요. 아직까지 조금 남았다, 그죠? 이십삼 점 이까지 지금 밀려 내려왔는데 여기서는 거의 뭐 혹시라도 이십삼 점 이 언저리에서는 물리시더라도 기다리시면 익절이 가능한 구간입니다. 한마디로 지금은 사실은 매수를 해도 되지만 밑으로 조금 더 있어 보여요. 일봉상으로는 여전히 뭐 자연스러운 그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장기 지표 먼저 보고 오실까요? 월봉은요, 지금 다음 달 월봉을 예측하기 굉장히 어렵게 위쪽 아래쪽 꼬리 부분이 거의 동일한 비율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에서 조금만 더 밑으로 내려간다면 어 이거 생각보다 윗꼬리가 긴데라는 판단을 하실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조금만 더 시세를 올려준다면 야 이거 다음 월봉 기대되는데 라는 굉장히 헷갈리는 현재 포지션, 양쪽 방향으로 다 열려있는 포지션이다. 하지만 몸통 비율이 상대적으로 낮지는 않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여파는 없을 것 같고요. 아마도 월봉이 이렇게 시작돼서 한동안 이렇게 뭐 조정을 만들어내다가 결국에는 또 서머 랠리가 출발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뭐 거의 변화 없어요. 그죠? 이평선 위에 살짝 올라와 있지만 이게 뭐 안정적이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고요. 다만 주봉상의 움직임은요, 아랫꼬리 비중이 윗꼬리보다 살짝 더 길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봉상으로는 조금 위로 간다. 그러면 지금 초장기 투자자들은 진입할 시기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지금 즈음에서, 그죠? 장기 투자자들은 어 서머 랠리가 시작이 되려나 라는 움직임을 통해서 주봉을 지표로 하는 투자자들은 아마도 매수 심리가 조금은 붙지 않을까. 이건 뭐 찐반이라기보다는 서머 랠리 정도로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오전 방송에 진짜 엑기스는 따로 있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더 큰 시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해드릴 내용이 있는데 어 여기 밑에 뭐가 하나 툭 튀어나오네. 얘가 뭐지? 바로 이천이십 년 반감기 일정입니다. 그죠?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 이때가 가장 최근에 라스트 반감기고요. 여기 보면 옆에 사백팔십 디라고 돼 있잖아요. 뭘까? 반감기로부터 약 사백팔십 일이 지났을 때 바로 신고점 갱신을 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어 여기 뭐가 하나 또 있어. 어? 크게 봤더니 이천십육 년 칠월 구일 전, 전 반감기죠. 이천십육 년 반감기 이후에 약 오백사십 일 뒤에 신고점이 갱신됐습니다. 고점을 찍었어요. 자, 종합해보면 예전에는 이천십육 년도는 반감기 이후에 고점까지 오백사십 일 걸렸고 이천이십 년 반감기 때는 고점까지 사백팔십 일 걸렸다. 그리고 그 이전 구간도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구간도 있는데 그때는 어떤 그 상승폭이라던가 지금과는 시장 상황이 좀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숫자라던가 뭐 사람들의 지갑수 이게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오히려 평균에 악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배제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건 뭐야? 일단은요, 지금 반감기까지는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그죠? 반감기 대략적으로 좀 빠르게 보면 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조금 늦는다라고 봤을 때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이에요. 그럼 대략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삼, 사월 정도 잡아놓고 지금 남아있는 기간이 좀 많잖아요. 한 육백 일 정도 돼요. 그래서 가장 최근 두 번의 추이를 한번 유추해 봤습니다. 그래서 다음 비트코인 신고점이 대략적으로 언제쯤 될 것인가? 요거 잘 보시고 기억하세요. 빠르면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서 늦어지면 이천이십오 년 칠월까지 여기 유격이 좀 크죠. 근데 여기 플러스 이십오라고 돼 있고 이천이십사 년 시월이라고 돼 있잖아요. 얘는 뭘까? 얘는 이천십육 년과 그리고 이천이십 년 반감기와 지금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비트코인 지갑수가 지금보다 더 증가하지 않을까 라고 추정을 하면서 제가 약 한 이십오 퍼센트 조금 앞당겨지지 않을까 추정을 해서 일정을 조금 제가 뇌피셜로 좀 정해봤습니다. 일억 달성 모두들 축하드립니다. 시원하게 일단 비트코인이 현재 삼백오십일 선을 살짝 뚫고 올라와 있습니다. 아, 교차된 듯 보이지만은 삼백오십일 선을 일부 돌파한 것으로 그렇게 추정이 되고요. 일단 오늘 현황부터 궁금하시겠죠. 앞으로 계속 갈 수 있느냐 없느냐는 바로 이 두 개의 포인트가 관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돌파 이후에 한 번은 올랐고 가장 가까운 삼백오십일 선 돌파 시점이에요. 그리고 바로 직전 구간에서는 삼백오십일 선을 돌파한 후에 또다시 코로나 빔을 맞았습니다. 그렇단 얘기는 직전 구간에서 올랐기 때문에 오를 확률이 가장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지금 현재 시장 현황과 가장 유사한 형태의 시장 현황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직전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전전 구간은 보시다시피 코로나 십구 수준의 엄청난 블랙스완이 나오지 않고서야 불가능한 차트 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중치에, 지난번 우리 삼백오십일 선 확인하시면서 제가 팔 대 이의 확률로 뚫고 올라간다 라는데 제 관점을 드렸었어요. 팔십 퍼센트의 확률, 아무래도 직전 구간이 가장 현재 시장과 유사하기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뭐 일억을 터치했지만 정확하게는 일억 삼십만 원, 일억에서 영 점 삼 퍼센트 더 올라갔다가 현재 구천구백만 원대 머물고 있습니다. 걱정하실 단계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살짝 다음 목표가를 확인해 보시면서, 다음 목표가 확인하실 때는 아무래도 바이낸스 차트를 기준점으로 두셔야겠죠. 보고 계시나면 바이낸스 일봉입니다. 일봉상으로 아직 상방으로 유격이 좀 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 오늘의 결론 너무 일찍 말씀드리면은 김이 좀 셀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쩔코 동생 어떤 동생이에요? 뭐 김이 좀 새면 어떻겠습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맘 편하신 게 최고죠, 그죠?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마는 이거 하지 말라 그랬잖아, 그죠? 티끌 모아 티끌 하면 뭐라고요? 티끌입니다. 요즘은 티끌 버리고 태산 같은 상승을 노리셔야 될 때입니다. 아, 티끌 모아 티끌 하실 필요가 심지어 아직까지도 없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 오늘 방송 제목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 방송 제목은요, 일억이 비싸? 이제 막 시작된 거죠. 내년엔 이억도 넘을 겁니다. 입니다. 아무래도 아직 도래하지 않은 반감기와 또 아직 시작하지도 않은 금리 인하로 인한 유동성 증가까지 앞으로 비트코인을 견인해줄 잠재적인 호재들이 실현도 안 된 상태예요. 실현도 안 된 상태인데 직전 고점을 넘었습니다. 직전 고점을 넘기면 무서워해야 되냐? 덜덜 떨어야 되냐? 절대 아니겠죠. 예전에 비트코인이 이천십칠, 십팔 년도 고점을 넘겼을 때가 생각이 납니다. 저는 안타깝게도 이천십칠 년도까지만 하더라도 코린이었기 때문에, 뭐 물론 이제 그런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에서도 또 현재까지도 전략적으로 잘 대응해오고 있지만, 그 시간이 없었다면 제가 대한민국 일 등 수익률을 기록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할 수 있었을지 좀 의문이 듭니다. 뭐 생각하면 또 아픈 기억이지만, 자, 바로 직전 구간에서도 마찬가지로 과거에 형성해 놨었던 신고점을 갱신했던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 포인트를 잘 보시게 되면은 조정이 있기는 있었어요. 그죠? 야, 이거 뭐 직전 고점 닿으니까 사람들이 여기서 매도를 어마어마하게 할 줄 알았는데 핑 속았지. 네, 패턴이었습니다. 무슨 얘기냐? 지금 직전 고점을 넘겨서 많은 분들이 여기에 좀 매몰되어 있으신 것 같아요. 직전 고점을 넘겼으니까 아무래도 기존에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지금부터는 계속 매도를 하지 않을까? 내가 놓친 구천만 원, 팔천만 원, 칠천만 원, 육천만 원, 오천만 원, 사천만 원, 삼천만 원, 이천만 원대의 기회가 다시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들로 인해서 아직도 매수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계실 걸로 사료됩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의 조정이 있다고 하더라도 대상승에 비해서는, 즉 앞으로 다가올 대상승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오히려 괜히 직전 고점을 두려워하다가, 그죠? 약간 이만, 진짜 이만큼 티끌만큼의 조정을 두려워하다가 태산 같은 상승을 놓쳐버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도 고민 중이시라면 일단 매수해놓고, 지난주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매수해놓고 차라리 저한테 욕하시라 그랬죠? 비트코인을 물리시더라도 차라리 매수를 하고 후회를 하셔라. 그리고 후회로서 그 감정이 주체가 되지 않는다면 차라리 제 욕을 하시면서라도 버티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